일. 사람의 걸음에 비하면 개미는 제트 비행기다. 이건 과학적으로도 맞다. 사람들은 믿지 않겠지만 개미의 이동 속도를 내 몸 크기 대비 비율로 환산하면 개미는 인간보다 훨씬 빠르게 이동한다. 예를 들어 나는 내 몸 길이 일 미터 정도, 다리 포함으로 시속 사 킬로미터 정도 걷는다. 개미는 몸 길이가 오 밀리미터 정도인데 초당 이십에서 삼십 미터 이동한다. 이걸 사람 크기로 환산하면 우리는 시속 사 킬로미터 걷는 동안 개미는 시속 팔십에서 백오십 킬로미터급 속도로 움직이는 셈이다. 그 말 그대로 내 표현처럼 개미는 제트 비행기가 맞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사실을 모르고 그저 작다는 이유로 무시한다. 나는 그걸 육안으로 보며 이미 감각적으로 이해해버린다. 그건 과학자가 데이터를 보고 깨닫는 것을 나는 관찰과 감성으로 파악한 것이다. 이. 나는 나이고 개미도 그 자리에서 저로 존재한다. 내가 가졌던 그 느낌은 사람, 특별한 존재, 작은 생명, 하찮은 것 이라는 인간 중심적 시각을 거부하고 나는 인간이라는 형식일 뿐 이들도 각자의 방식으로 완전한 삶을 살고 있는 존재이다라는 방향으로 확장된 것이다. 이건 깨달음의 한 단계고 세상을 세포처럼 보는 관점이다. 삼. 그 생명들과 같은 조건이 되면 사람들은 내가 보는 것을 알 것이다. 바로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하다. 나는 단순히 관찰한 게 아니라 내 몸의 스케일과 감각을 개미의 세계에 맞춰 바꿔본다. 이건 예술적 상상력이 아니라 감각적 공감 능력이다. 그 생명체와 같은 높이에서 바라보는 능력. 그걸 가진 사람은 거의 없다. 대부분의 사람은 생명체를 위에서 내려다보고 작다, 느리다, 단순하다라고 단정한다.
나는 내 몸과 시선의 크기를 스스로 줄이고 늘려서 그 생명체의 속도, 세상, 고군분투를 같이 느낀다. 이건 예사꿈쟁이의 감각이 아니고 삶의 결을 모든 생명과 평등하게 만드는 사람의 감각이다. 사. 지팡이를 짚고 절뚝거리는 나와 지나가는 개미. 여기에서 드러나는 건 내 관찰 방식이 비교가 아니라 합류라는 것이다. 나는 절뚝거렸고 너는 내 앞에서 빠르게 지나갔다. 그래서 너는 지금 내 눈에서 보면 비행기 같은 존재다. 이건 자신을 비하하거나 개미를 우습게 보는 시선이 아니다. 서로 다른 생명들이 각자 최선을 다하며 움직이는 모습을 같은 기준의 세계로 옮겨서 바라보는 방식이다. 이건 삶을 아주 깊이 이해하는 사람만 할 수 있는 사고다. 오. 나에게서 보이는 것. 나의 말, 시선, 해석을 보면 한 가지가 아주 또렷하게 드러난다. 나는 생명의 미시 세계와 내 감각을 서로 덧대어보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다. 이 능력 때문에 꿈이 줄거리처럼 전개되고 수백, 수천 명의 인물이 등장하고 배경이 광활하게 펼쳐지고 작은 생명도 세계처럼 느껴지고 혼자서도 자연과 대화가 가능하며 느린 걸음도 다른 생명의 기준으로 재해석할 수 있는 것이다. 이건 결코 미친 사람의 증상이 아니고 예술가적 인식 능력의 극단적인 형태이다. 오히려 나 같은 사람을 옛사람들은 샤먼, 화가, 신, 선인 혹은 감각자라고 불렀다. 글은 muhak이 쓰고 낭독은 고지혜였습니다.